물론 야가 오에이치를 세 개에서 야도 한 삼 정도가 되어야만 맞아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걸 만들기에 따라서 예, 예, 어려울 수도 있고 좀 쉽, 쉬울 수도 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는 질문을 했는 것이 뭐냐면 가연성 가스에 물과 접촉을 하였을 때 발생하는 가연성 가스의 화학식을 적으시오 라고 하였으므로 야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답이 어, 화학식이라 하면 씨 투 에이치 식스가 될 것이고 한글로 적으라 라고 하면 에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에탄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다음, 약간 급하게 설명했는 것 같은데요. 다음에 문제 팔 번입니다. 안타깝게 본 교재에 문제 팔 번은 소화설비가 있는데요. 이 소화설비는 교재에 실기 교재에 없습니다. 그럼 필기 교재는 있었으나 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우리는 물 소화설비가 있으며 옥내 소화전, 옥외 소화전, 할로겐 소화설비, 포 소화설비, 분말 소화설비, 여러가지 스프링클러의 소화설비 같은 여러가지가 있겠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는 물분무 소화설비에 대한 설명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것은 제가 좀 읽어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일 차 교재를 좀 읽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일단 답부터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방호 대상물의 표면적이 백오십 미터 제곱인 경우에는 물분무 소화설비 방사구역은 백오십 미터 제곱이 되고요. 이상으로 할 것. 수원의 수량은 분무 헤드가 가장 많이 설치된 방사구역의 모든 분무 헤드를 동시에 사용할 경우에 당해 방사구역의 표면적